너무 좋고.
아,
스승님, 저의 실력을 보여줄 때가 됐군요.
아니 근데 그 차에다 어디다 던진 거야? 그거 어떻게 던진 거야?
아니, 진짜 나도 2층이네? 아, 딱.
어, 뭐야? 야, 체육관이잖아.
딱대.
아, 제자. 아, 내가
내가 보여주겠다.
아,
늦었다.
내 뒤일 줄 알았지? 아이씨.
됐나? 됐나? 성공했나? 성공했다. <laughs>
뭔데?
캠 봐봐.
야,
뭐야?
진짜
성공했나? 성공했다.
내가 엄청난 놈을 키워버렸어.
태웠어, 태웠어. 여기 뚫린다 이제.
어, 옥상에 있네.
여기 한번 낙하했다.
어, 1층 낙하. 1층 당구대.
한번 낙하했다 이거.
당구대 한 명. 1층 당구대 한 명. 연막 뭐야? 야, 체육관 쪽 뚫린 것 같은데?
이벽 창문 안 깨졌을 텐데.
그럼 연막을 왜 던져?
왜?
어, 한 번 들어갔어. 들어갔어. 한 번 들어갔어. 한 번 부상이야. 체육관 쪽 부상.
Deployed a defuser. You need to
나이스. 나 3명.
protect the bombs and disable the defuser.
밖에 있는 건가? 어, 잠깐만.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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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뭐?
어.
어, 씨. 야, 공사가 하나도 안 됐냐.
없잖아. 인사용이.
아니, 공사 풀 뽑았.
아니, 나 경고하긴 했는데 하필이면 저 둘이 마이크에 없는 줄 알았어.
내가 샷건 들 거겠다. 아, 10% 잡은 거야?
어.
어, 10% 잡았어.
아, 로미클 하려나 보다, 이거.
한 명 1층. 저 도깨비야. 1층 바 도깨비. 저 중계 쪽 밀어가지고
아, 온다, 온다, 온다. 기현아, 이쪽 온다. 기현아, 버텨봐. 들어왔어? 아직 안 들어왔지?
어, 블리츠 나 어떻게 잡았냐?
노마드 컷.
You have been identified. One friendly remaining. Op 4, last stop standing. Op 4 eliminated.
<laughs> 저번 내가 뚫어놓은 거에 떨어져서.
오, 또, 또! <laughs> 블리츠.
Nice, nice.
저걸 죽네.
몽타, 몽타. 내 앞에 몽타.
여기에 몽타뉴.
몽타짤.
OpFor
디퓨 다운.
Good, good, good.
last stop standing.
알았어, 알았어.
Nice.
오케이.
OpFor eliminated. Mission.
아씨. 뭐야, 오케이.
블리스 짤.
괜찮아.
저거 돈다.
탄이, 씨. 가면 안 돼, 지금.
어, 안 가.
글라짤.
나이스. 자.
디퓨 다운.
오케이. 달고.
아! 나 졌다, 나 졌다, 나 졌다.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돼.
앞에 칼리, 앞에 칼리.
OpFor last
몽타, 몽타.
Good, good, good.
stop standing.
야, 쟤 개피야, 쟤 개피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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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전기, 전기.
야, 야, 그냥, nice, nice.
나이스.
Hostiles eliminated.
아니, 나 계단에서 10호 던졌는데 계단에 탁재했어.
전기. <laughs>
나 어그로 끈다. 나 쳤어.
One OpFor remaining.
짤.
한 번 더, 한 번 더.
라스트 smoke. 기다려봐.
저 바깥에, 여기 바깥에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천천히. 뒤로, 뒤로, 뒤로. 한 번 더, 한 번 더.
15 seconds.
야, 나와!
어, 아니, 나가, 총 들어!
나와, 나와!
아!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왔어.
아, 나이스.
수류탄 던졌는데 지훈이가 막았어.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어?
OpFor eliminated.
Team kill, 이거, team kill 당하거나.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지훈이 벌 받았어. <laughs> 수류탄 cooking하고 있는데 웬 노란색 몸땅하게 나와가지고.
아, 내가 몸목으로 맞고 왔구나.
어.
너가 막았어. <laughs> 근데 문제는, 아, 너 뭐야. 너 글라즈지?
어.
네 몸뚱아리 존나 커가지고.
그니까.
드론 봐봐. 여기로 가. 여기가 그 2층 사이트거든?
오케이.
탑에 누워있어. <laughs>
여기 가가지고 낙하자마자 바로 왼쪽 째면 돼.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탑에 엘라.
너 왼쪽에 있다. 예. 아, 쟤도 shotgun이야. 나도 shotgun이야.
Oh, shit!
<laughs>
뭐 당한 거야?
Shotgun에 당했어.
<laughs> Shotgun이야.
Located a bomb.
야.
제
블리츠, 블리츠 그냥 무지성 돌격했어. 계단에, 계단에.
디퓨 다운, 디퓨 다운.
Op standing.
What the fuck?
어디야, 어디야?
아니야, 나 저 새끼 약간 클레임 먹고 뒤졌어. 600은 몰라.
아니야, 400, 400, 400만 열었어.
400만 열었어. 드로잉 중.
나 봤다.
교환이네. 한 명 in, 한 명 in. 슬레지, 이거 슬레지 같아. In이야. 이쪽에도 한 명 더. 슬레지 계속 구석에 있어. Nice. Last 이쪽에 있었어.
OpFor last stop standing.
지금 이동하는 것 같아.
오케이, 애쉬, 애쉬, last 애쉬.
째고 있네, 계속 째고 있네.
뭐야, 내 거 왜 이거 안 터져? 웅, 안 해. 터트렸나?
나 사이트 들어갈게.
어. 아직 여기 있어, 아직 여기 있어.
어.
교전 중, 교전 중. 다시 옆 빠졌어.
15 seconds.
나 사방 쪽 간다.
이거 그냥 버텨.
10 seconds to go.
그냥 버텨. 계속 째고 있어, 째고 있어, 째고 있어, 서서.
5 seconds left.
Nice.
Nice.
OpFor eliminated.
이거 어떻게 뚫었냐?
Mission successful.
이거 히바나가 뚫었나?
아니, 써마.
잠깐만. 저게 조그맣게 뚫나?
아니, 써마래. 에이스다.
내가 닭으로 너 heal에 overheal 해줄 테니까 나가서 아웃프라고 와.
나가서.
10 seconds to insertion.
아까 여기로.
5 seconds to insertion.
좋아, 녹화되고 있는 거지? 아, 나 heal 준다, 이제.
You must protect your bombs from being defused by OpFor.
근데 우리 들켰어, 지금.
지금 터뜨려?
Go! Go! 뭐, 터트려 나가! 아웃프라고! 아니, 나가서 앞으로 하라고! 아니! <laughs> 왜 이렇게 늦었어? <laughs> 나가, 빨리 나가라니까.
아니, 나 그 뭐야, 터뜨리는 거 있잖아. <laughs> 나 그 마우스 좌클릭 눌렀어.
어.
나 그 G키인 거 모르고.
아이씨.
<laughs>
아니, 하나하게 만들어준다니까 뭐 하는 거예요.
아, 정면에 시야에 들어올 줄 알았는데 이거 이 새끼 다 왼쪽에 있었네?
4 has located a bomb.
원래 거기에 spawn, 왼쪽이 spawn이어서 그래.
그러니까 내가 여기 spawn 위치를, 내가 여기 spawn을 잘 몰라.
원래, 사실 거기 바로 왼쪽 쏘면서 나가야 되는데, 뭐, 쟤들 잘 쐈어.
아, 근데 2대5에서 2대2 됐는데? 뭐한, 얘네 뭐야?
사실 저건 그냥 오릭스 하긴 해야 되는데. 어?
잡았는데?
어?
OpFor last stop
어?
어?
standing.
에이스 뒤졌는데 또?
하나, 아니, 나, 어?
어?
OpFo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나갔는데?
Sorry. <laughs> 미안하다 해야지.
<laughs> 아니, 씨, 우리 뭐한 거야, 여태까지.
왜?
아니, 나랑 재원이가 좀 빨리 죽고 싶다 해서, 그럴 바에는 아웃프를 하자. 해가 실 몰빵에 나가는 둘 다 죽었거든?
우리 즐겜에서 죽었거든?
어, 어,
그리고 또 한 명 죽어가지고 2대5였어. 2대5인데 이겼어.
어.
어떻게 이겨 그걸?
오릭스랑 비지 다 잡았어.
그게 돼?
그리고 마지막 남은 한 명은 나갔어, 그냥.
그게 돼? 2대 5인데 그게 된다고?
2대 5인데 4명 잡고 1명 나가고.
나도 못 봤어.
가자, 들어가자.
나 먼저 간다.
오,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이쪽으로 와야지.
어, 있다, 있다. 한 명 있어, 한 명 있어.
이쪽에 나잖아. 죄송합니다. <laughs>
나 one kill로 뒤졌어. <laughs>
Located a bomb.
Nice.
Down to one friendly.
아이고.
오, nice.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다행히 엘라 내려온다. Cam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게 없어. Nice. Oh shit.
Nice.
OpFor neutralized.
예.
Oh shit.
Successful.
야.
트위쳐서 이겼다.
아니.
야, 지금 캐슬, 아니, 미라 있어서 왜 안.
한 명 노란 계단 뚫었다. 지금 천천히 내려오고 있다. 써마. 1층. 지하, 지하, 지하.
Down to 15 seconds. 10 seconds to go.
영진, 너 노란 계단 쪽으로 가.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둘 다 노란 계단 간다. 어.
5 seconds remaining. Time limit reached.
아니 씨.
The hunt is near.
내가 지금 째고는 있어. 어, nice 맞다. 나 in. 어, 또 뭐야? 더 맞다.
너 더 걸렸냐?
더 난 지키지? <laughs>
Left.
야나. 야구리 컷.
1 OpFor remaining.
야야, 야나 1층 사이트 들어갔을 거야.
사이팅 확인.
아마 확인은 아닌데, 밟았으면 아마 잡을 수 없다.
5 seconds left.
그러네. 저 안에 금고 안에 있다. 금고 안에. 어?
응?
You're out of time.
여기 있는데요? <laughs>
동생한테 진심으로 미안하다고 전해주라. <laughs> 금고 있는 게 야나가 아니라 네 동생이었어.
아, 밴 위에 있다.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Down to one friendly.
흰 van 위에 있다, 흰 van 위에.
위에 있다고?
어, 화이트 van.
저 어떻게 올라왔어? 어, 뭐야?
크, 나.
OpFor neutralized.
어떻게 올라왔어 여기?
Mission successful.
그니까, 나도 당해보고 나서 개새끼라고 욕하고 있어.
집에 누워있어 쟤.
어.
완전 지훈인데 저거?
네?
아, 이거, 야, 이거 스크린샷 찍어서 보여줬어야 했는데. <laughs>
이거 위험한데?
오, 살았다.
Down to 15 seconds.
야, 플로리신, 플로리신 잡아야 돼.
10 seconds left.
네, 잡을 수 있어.
Last 플로리신 그쪽에 있어.
OpFor, last
취향 그쪽이야.
아, 알아.
stop standing. 5 seconds to go.
돌진해. 제시 형제한다. <laughs> 뭐야? <laughs>
The time limit has been reached.
몽타 부상.
아, 겨우 잡았다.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Last 몰라.
여기 내 주변에 있어. 잡았다.
Nice.
OpFor
<laughs>
어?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와, 나 뒤치 성공했어. 와, 뒤지는 줄 알았어, 나 막.
에이스가 설마 했는데. 기현아, 회수해서 설 가능하냐? 저 안 숙일 거야, 아마. 그냥 설에 회수해서 반대쪽으로 가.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Bomb defusion initiated.
내 동생이 죽지만 않으면 좋을 텐데.
Protect the defuser.
아, 이 새끼는 내 cam 보고 멈춰있네, 또. 기현아, cam 없지, 너?
어.
오케이. 아, 이제 갇혔나? 지금 안 나오는데?
버그인가?
갇혔나봐. 뭐야.
동생 뭐해?
아, 얘 갇힌 거 같은데, 지금? 클래시 갇혔어.
그럼 나머지 한 명은?
동생, 라이언 앞인가? 갇혔다, 쟤 갇혔어. <laughs> 갇혔다.
갇혔어?
아, 아까 미라자리, 저기.
어딘데?
아까 미라자리 있잖아, 긴 미라자리.
쟤네 갇혔어? <laughs>
이거 가둬놨나 본데?
Hostile bomb defused. Mission successful.
아, 이게 뭔.
10 seconds remaining. 5 seconds remaining. Attackers are heading out to defuse a bomb. Attackers are activating the bomb defuser.
Attackers win.